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 하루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꿈꾸셨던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함께 꿈꾸며 이루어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익만을 쫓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 옆에 있는 나의 지체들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꿈꾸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삶을 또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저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코로나19 바이러스라는 전염병 가운데 하나님 저희가 여전히 두려워하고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이러스를 하루빨리 종식시킬 수 있도록 이 어려움들을 이 위기들을 종식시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꿈꾸는 참 기쁨과 평화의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이 어려움 가운데 놓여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또한 우리 이웃들 가운데 생계의 삶에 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두루 살피시고 하나님 정말로 필요한 손길들을 부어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 순천중앙교회 새로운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귀한 목회자를 보내주시고 하나님 또한 그 목회자와 함께 하나님 저희 모든 교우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지금 열심히 기도하는 저희 모든 교우들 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준비되어 있는 자들로 이 청빙의 과정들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청빙의 과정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57절부터 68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57절부터 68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이르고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잡혀가셔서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 끌려가게 된, 그리고 가야바를 통하여 신문을 받게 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보시면 예수님을 잡아 가둔 사람들, 예수님을 잡아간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처형하기 위해서 정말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유대 지도자들의 악랄한 모습, 어떻게 보면 정말로 잔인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거짓 증인들을 계속해서 내세웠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마음이 강하였고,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여서 예수님의 있지 않은 죄를 밝히려고 노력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한 가운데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잡아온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당시 로마 정부는 식민지 통치를 쉽게 하기 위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산헤드린 공회라는 기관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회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협조를 구하였고, 이 공회의 수장이자 당대 유대교 최고의 권력자인 사람을 한 사람 대제사장으로 세워서 이 사람을 통해서 이 로마는 유대인들을 통치하고 조정하려고 했었습니다. 즉 종교적인 힘을 가지고 이 종교라는 이 색채를 가지고 로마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통치하고 통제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즉 이 가야바라는 사람, 대제사장 가야바라는 사람은 이 로마의 권위를 위임받은 사람으로서 이 예수님을, 즉 당시의 죄인을 이 죄인이라고 지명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었다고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가야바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하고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이미 답을 정해놓은 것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은 답정너, 답을 정해놓고 이미 예수님은 죄인으로 찍어놓고 너는 이미 죄인이야 라고 찍어놓고 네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과 공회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증거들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직접적인 증거들을 아무것도 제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거짓 증인들을 세웠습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분명한 증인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제 마지막 이 무리들이 내세우는 마지막 희망, 두 증인이 와서 결정적인 증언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다고 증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세울 수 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공회 사람들에게 성전은 매우 거룩하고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성전을 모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매우 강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허물어라 사흘 안에 세우겠다 말씀하셨던 내용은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시피 예수님께서 부활을 예언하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당시에 이 말을 듣던 모든 사람들은 그 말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랬기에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모독한 것이고 그가 이 성전이 필요 없다고, 그 성전이 무너져야 된다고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인 가야바는 예수님께 이에 대하여 해명하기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었듯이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이러한 의혹을 확정짓고자 마지막으로 회심의 한방, 회심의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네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걸고 너에게 명령하니 우리에게 말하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렇게 묻습니다. 가야바는 예수님께 너의 정체가 무엇이냐 하고 물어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답하십니다. 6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권능의 보좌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자리를 이야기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 보좌의 오른쪽에 앉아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즉 하나님과 함께 같은 권세를 가졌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것이겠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 곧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늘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같은 권능을 가지신 분, 하나님이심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대답은 예수님의 정체를, 예수님의 정체성을 혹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에 대해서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입장에서, 예수를 따르는 우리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그 대답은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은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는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모든 인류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이며 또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는 참 기쁨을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당시 예수님의 대답을 들었던 사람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말로 알지 못했습니다. 혹은 알지 않으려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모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제사장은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분노와 참담한 마음을 표현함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더욱더 동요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곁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모습, 대제사장의 이 모습까지도 보면서 이들은 이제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얼굴을 때리고 손바닥으로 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욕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누구신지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이제까지, 예수님께서 잡혀오기 이전까지 그가 행하셨던 모든 기적들에 대해서도 들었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말씀에 대해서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말로 예수님께서 누구신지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좌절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이야기하지만 내가 원하는 답을 얻지 못했기에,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기에, 혹은 내가 원하는 모습의 예수님이 아니기에, 성경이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내가 바라고 그리워했던, 그리고 있었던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기에 예수님을 원망하고 예수님을 버리려고 배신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계속해서 역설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가장 높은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신문을 당하십니다. 이 세상을 판단하고 혹은 이 세상을 심판하셔야 하실 분께서 도리어 사람들에게 심판받고 정죄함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참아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참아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모든 어려움과 모든 아픔들을 참아내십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오늘의 본문이지만 이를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님께 더욱더 악한 감정을 드러내었고, 그러나 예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참아내심으로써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더욱더 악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정죄하고 죽이려 할 때 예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참아내심으로써 예수님의 크신 사랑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어떤 것인지 더욱더 드러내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혹은 우리가 바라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며 그분이 말씀하셨던 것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무엇을 놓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오늘 본문의 그 수많은 사람들과 같은 행동을 벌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기쁨과 참 사랑의 길로 오셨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는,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정말로 이 땅에 오심으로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하늘에서 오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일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땅을 사랑하시는 것을 더욱더 드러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모든 모진 모욕들을 참아내심으로써 이 땅을 사랑하시는 그 행위들을 우리 삶을 통하여 더욱더 생각해보고 우리 삶을 통하여 드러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행하셨던 그 용서와 사랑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실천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욱더 힘을 주실 것이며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혹은 감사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배신하였던 사람들과 같이, 주님을 정죄하였던 사람들과 같이 그저 내 마음대로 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올바로 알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인하여 주님의 인도하시는 바를 실천하며 이끌어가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삶에 참 빛이고 길이고 진리요 생명 되심을 온전히 깨닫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를 깨우쳐 주시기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코로나19라는 전염병의 공포로부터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기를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청빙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온 교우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기도하게 하고 더욱더 하나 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두 새벽 기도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